특성을 체계적으로 평가하는 방법. 체계적으로 면접해서 그 사람의 자, mental state, 정신 상태를 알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가 면접법이다 이렇게 말하고요. 그 다음에 행동관찰법을 하겠습니다. 행동관찰법, 일명 우리가 관찰법이라고 많이 하는데요. 개인의 특정한 상황에서 어떤 행동을 하는지 유심히 관찰하여, 관찰에 동그라미요. 그 행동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기술하고 그 빈도나 강도를 수량화하는 방법입니다. 몇 번 등장했는지 그 행동이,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죠. 자연주의적 관찰법은 일상적인 생활환경 속에서 개인의 행동을 관찰하는 겁니다. 자연적인 상황에서. 구조화된 관찰법은 특정한 자극 상황에서 환자가 나타내는, 내담자가 나타내는 행동을 관찰하는 겁니다. 특정한 자극 상황에 가로요. 자기관찰법, 환자가 자신의 행동을 체계적으로 관찰하는 겁니다. 이걸 말 그대로 자기관찰이라 합니다. 행동분석법, 어떠한 문제 행동이 나타난 전후 상황을 구체적으로 평가하는 방법으로서, 그래서 분석이란 말 쓴 겁니다. 특정한 문제 행동이 나타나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나며 그러한 행동의 결과로 어떤 일이 초래되는지 구체적으로 평가하는 방법을 행동분석법이라고 합니다. 자, 행동관찰법도 간단하게 좀 써보면 2번 행동관찰법, 이것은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행동관찰법의 첫 번째는 1번이라 할게요. 자연주의적 관찰법 또는 자연적 관찰법이라 하는데요. 자연주의적 관찰법. 자연주의적 관찰법은 일상생활 환경 그대로, 일상생활 그대로, 생활 그대로 관찰하는 것을 우리가 자연주의적 관찰법이다 이렇게 말하고요. 자, 이와 조금 다른 게 이제 구조적 관찰법이라 합니다. 구조적 관찰법이라 하는데, 자, 이것은 어떤 특정 자극에 대한 것을 특정 자극 상황이 주어지죠. 특정 상황이 주어집니다. 특정 상황이 주어진 가운데 관찰하는 것을 우리가 바로 구조적 관찰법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기관찰법이라고 있는데요. 거기까지만 하면 됩니다. 세 번째는 여기다 쓰겠습니다. 자기관찰법. 이거는 내담자 자신 스스로 관찰한 겁니다. 내담자 자신 스스로 자신을 관찰하는 겁니다.
그것을 자기관찰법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심리검사법 들어갈게요. 심리검사는 우리가 이제 심리측정 평가에 활용했죠. 거기에서 더 구체적으로 배우시는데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심리적 특성을 평가하기 위한 구체적인 검사 문항과 채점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끊어요. 검사 결과를 해석할 수 있는 규준, 동그라미요. 규준, 상대적 비교하는 겁니다. 해석 지침을 구비하고 있는 개인의 심리적 특성을 가장 객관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객관적인 방법이 있고 투사적 방법이 있죠. 지능검사가 있습니다. 이상행동과 부적응 사이에 있는 사람은 지적 기능의 저하나 손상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임상적 평가에서는 그 사람의 지적 능력과 기능, 이것을 평가하기 위해서 지능검사가 흔히 사용되는데 많이 하는 게 웩슬러 지능검사입니다. 전반적 또는 세부적 지적 기능의 수준, 병전 지능 수준, 병전 지능에 쓰세요. 원래의 지능을 말하죠. 병이 일어나기 전, 지능이 저하됐다 예를 들어. 그러면 그러기 전이니까 원래의 지능이라고 합니다. 원래의 지능 수준과 같은 말, 지적 잠재력뿐만 아니라 일반의 적응 상태, 성격적 특성, 정신병리적 특징, 뇌 손상을 평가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유용한 임상적 평가 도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기 보면 뇌 손상이란 게 있죠. 뇌 손상. 뇌 손상이 바로 기질적 장애라고 써놓으세요. 뇌 손상은 기질적 장애를 일으킵니다. 기질적 장애, 그것이 바로 뇌 손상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객관적 성격 검사입니다. 성격 검사 밑줄이요. 자, 피검자에게 성격의 다양한 측면을 기술하는 문항을 제시하고 자신에게 해당되는지를 평정하는지를 지필식 하는 지필식 자기보고형 검사가 되겠습니다. 자, 다면적 인성검사가 있는데요. 다면적 인성